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져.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빠르게 나아가고 어떤 사람은 느리다고 느끼는 걸까? 그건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은 사실 때문이다. 나보다 잘난 사람은 뭐든지 하지. 나는 가난하니까 아무것도 못해. 이런 생각이 우리를 뒤로 잡아당겨. 누굴 비웃고 누굴 이용해서 자존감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 근데 그건 결국 자기 자신을 더 가난하게 만드는 행동이야. 세상은 안 바뀌는 게 아니라 천천히 조금씩 바뀌고 있어. 사람들의 인식도 변하고 있고 기회도 점점 넓어지고 있어. 단지 시간이 걸릴 뿐이야. 그러니까 그때까지 버텨야 해. 우리는 언젠가 미래의 나를 보며 웃게 될 거야. 아, 내가 그때 버텨서 여기까지 왔구나 하고. 살기 싫다는 말 대신 바뀌고 있다고, 변하고 있다고, 앞으로는 더 나아질 거라고 믿어라. 오늘도 일씨엠 나도 나 자신을 배우고 미래를 향해 걸어가 보자.